오케이, 초이 궁극기 배웠다. 너네 다 죽었다.
네.
이니시 건다! 걸었다! 개쩐다! 잘했다! 나 죽는다. 죽었다. 초이초이. 오늘은 리그오브레전드 오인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바로 초이의 친구들과 함께.
다 모인 거예요, 그러면?
오케이, 오케이.
음. 다 세팅 끝났음.
오케이, 오케이.
응.
세팅 끝. 빨리 우리 시작하기 전에 편집자님들한테 매드무비처럼 꾸며달라고 말합시다.
응.
매드무비 편집자님 화이팅!
편집자님들 보고 계시죠?
매드무비처럼 만들어주세요!
만들어주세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우리 그래서 일 승 할 때까지 플레이하나요? 오늘 목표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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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아니, 저 퇴근하고 싶어요.
아니요.
저도요.
저 아홉 시엔 퇴근하고
일 승 할 수 있어! 여러분 자신감을 가져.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마.
아니야. 아니야.
그게 문제가 아니라 원딜이 없다고. <laughs> 저기 원, 저게 원딜이 없다고.
원딜? 원딜 쏘나! 원딜 쏘나!
저게 원, 저게 원딜이, 저게
원딜인데요?
원, 원딜 쏘나!
원딜이 없다고. <laughs>
저 원딜인데요?
저게 원딜이 없다고! <laughs>
저게 원딜이 없다는데 아무도 못 알아들어.
지금부터 버추얼 롤챔스를 시작하겠습니다.
케인이 올라오고. 어, 뭐, 마이가, 마이.
봇은 우리에게 맡기라고.
마이, 마이 모르가 나네.
응.
마이 모르가나?
맡기라고. 아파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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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!
좀 헷갈리는 게 어떨까?
뭐야?
불안한데 방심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고.
뭔데? 게임 시작한 지 이 분 됐는데 뭐 하는 거야?
뭐 하는 거야 도대체? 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?
아니! 아니!
뭔, 뭔 똥을 싸는 거지? 이 분 만에 배설을 시작했다고?
아니! 아니, 고의가 아니야.
배설이 왜 이렇게 빨라?
아니, 아니, 고의가 아니었어요. 아니.
아니, 어떻게 하면
아니야, 잠깐만. 미안해. 잘못했어. 버티고 있어봐.
이
왜 쿠타 빠진다.
그냥 정글 탓이라고 우기면 됩니다.
어디서 개가 짖어?
제가 여러 번 써먹어봤는데 잘 먹혀요.
어디서 개가 짖어?
어, 리에 작은 얘 기절, 얘.
월 차이.
잘 싸웠다, 잘 싸웠다. 흑, 다른 라인은 힘든가 보군.
올라왔어, 밑에서 올라왔어. 밑에서 모르거나 올라왔어.
고군분투를 하고 있군.
오케이.
우리가 희망이야, 리에짱.
맞아.
우리가, 우리가, 우리가 이 팀의 희망이야.
초이가 너무 잘해. 국룰이다.
국룰이다.
그리고
야, 퇴.
한 더 해요? 아니면 끝내요?
우리 이길 때까지 하는 거 아니었어, 여러분?
아니야, 아니야.
했는데 벌써 아니요.
여러분, 우리, 우리 승리 뜰 때까지 하는 거잖아.
아니야.
그쵸?
아니야, 뭐 집에 갈
그치?
가자.
거야.
우와, 승리 뜰!
아니야, 뭐 집에 갈 거야.
늑츠.
승리!
칼.
빠라바라바빠바빠바.
응, 보였나요?
여러분, 우리 승리하면 제 방 시청자분이 방 돌아다니면서 만 원씩 쏜대요.
일단
아, 괜찮아, 내 방송 아니라서 괜찮아.
이야!
내 방송 아닌데?
예!
<laughs>
예!
내 방송 아니라서 난 모르겠습니다. <laughs>
모아린 솔킬하면 만원? 오케이, 콜. 콜, 콜, 콜.
저희는 솔킬하면 만 원 받고 싶다.
<laughs>
나만 만 원 주고 안 하면 안 돼?
어, 죽겠다. 빠져야겠다. 안 돼!
빠지지.
안 돼! 아!
지금 미드 오면 야스오가 무료!
무료!
녹턴 있잖아요.
녹턴 있네.
네.
무료 아니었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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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뭔데?
야스오가 야스오! 과학이 과학!
뭐, 처형은 또 뭐야?
백혼. 딴딴딴 딴딴딴딴딴딴.
아니, 아, 뭘 이렇게 들어오냐, 너?
저 집 가요. 마나가 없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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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블라디는 왜 마나를 안 쓰는 걸까?
아, 켜졌어. 버텨! 아유, 아쉽다.
블라디도 마나를 좀 좋아하지.
아니,
아이, 야스오
아프다고.
사장님, 제 거는요?
정말이지.
제 것도요.
정말이지, 너, 이 녀석.
다 집에 가세요.
제 것도요.
집에 가.
아니, 이것은
아,
오케이, 초이 궁극기 배웠다. 너네 다 죽었다.
네? 네?
이니시 건다! 걸었다! 개쩐다! 잘했다! 나 죽는다. 죽었다.
더 들어가지 마요. 아니!
여덟 기.
녹턴의 보스라면?
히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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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탄 발사! 히히!
아, 참, 다들 행복해 보여서 좋다.
다들 밝아, 밝아서 좋아.
참 밝아, 다들.
초이초이 보스에서 똥 싼다. <laughs>
아, 보스에서 똥 올라온다!
안 돼!
아, 아야.
이게 보자.
아야야.
아야야.
블라디니까 정령영상을 사야겠지?
I'm going to watch this forever. Thank you.
사장님, 블라디니까 정령영상이 낫겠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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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, 죽었다.
주문 포식자가.
어떡해, 짱 아프다.
어? 뭐라고?
포식자가, 주문 포식자.
자, 내가 이니시를 건다. 아, 잘 걸었다.
좋았네.
아니야, 잘못 걸었어.
나 저거를 해야
엄담해.
안 다음에 봇은 망했어, 여러분.
될까?
우리들의 봇은 망해버렸어. 우리는 망했어. 기회의 땅 top으로 가자, 초이초이.
뭐야, 공도 안 떴어, 얘.
알았어. 기회의 땅 top으로 간다.
기회의 땅 top으로?
간다, 모여.
어?
기회의 땅 top으로 모여.
기회의 땅 top으로!
top으로 모여.
야!
간다.
일단 돈 보지 마!
기회의 땅 top으로!
간다.
패, 패, 패.
테테테테테테테테테테테테. 우후!
어우.
솔킬, 솔킬.
바퀴.
우와, 솔킬.
아, 쏠길 아니.
오, kill, kill, kill.
아,
Kill 했어, kill. 초이 kill 했어.
예, 야. 나의 마음의 평화를 지키자.
아, 뺏겼죠. 다 터졌쇼.
다 터졌어.
흥분하지 마.
그러면 기회의 땅 mid로 간다.
진정해.
미드는 이미 불모지입니다. 이미 레드 오션이, 아니, 블루 오션 뭐야.
간다. 기회의 땅 mid로
레드 오션? 아무튼 오션이에요. 가자, 밀자.
아무튼.
가자.
오, 빼빼빼빼빼빼. 오케이. 너가 아직, 어? 잉거 맛을 덜 봤.
미드에서 곡소리가 나는데 잠깐만. <laughs>
아니야, 살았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구원이 치료 회복이구나.
너무 많은데 미드 애들 다 미드 애들 넷 넷.
좋았어. 써보자.
아, 도원, 도원 맞아, 어디가?
어? 어, 못 맞았어. 미안, 안 보고 있었어.
나이스.
안 죽어.
무리 무리 그건
이렇게.
오, 뭐지? 우리가 이기고 있는 상황인가?
나쁜 말, 예쁜 말, 참 말, 아름다운 생각, 아름다운 당신이 머문 자리가 아름다웠습니다.
네. <laughs> 화장실.
<laughs>
<laughs>
근데 우리 왜 이기고 있는 거예요?
딩거가 잘해서.
매기고 있는.
아, 그렇구나.
아이고 아파라.
정답, 딩거가 잘해서.
정답, 딩거가 잘함.
잘함.
나 여기 여기 블라디 블라디.
잘함. 우리 쉬바나가 십삼 킬이야.
우와, 씨바다 잘한다.
아, 내거 죽어야 나 이거 생각나. 으아. 으아, 쇼생 가야겠다. 안 되겠다. 빨리 쇼생 가야지.
왜? 뭐지, 그냥 먹네?
이겼다.
이제 이렇게 해놓고,
빨리 밀어, 빨리 밀어. 빨리 밀어.
이렇게 해놓고,
와, 이걸 이기네.
이걸 이기네.
이걸 이기네, 이걸. 아! 아, 내!
좋아, 이제 나 퇴근한다.
내 돈이야! 내 돈이야, 돈이야! 아, 나 돈이야 있었는데.
됐다!
승리, 승리, 승리.
미드 차이!
우와, 미드 타임. 우와, 만원 고마워요.
이 멤버를 이겼어!
우와, 이겼다.
퇴근하자!
당연한 결과, 당연한 결과.
미드 타임. 미드 타임. 와, 이거 어떻게 이겼지?
오케이, 이겼누.
딩거 의문의 일승.
오케이 했누, 버추얼.
의문이라니!
오케이 했누. <laughs> 오케이 했누.
어떻게 했노? 어떻게 이겼노?
오케이, 이겼누.
대단해!
대단해.
아, 고생했습니다.
졸병에서 탈.
아, 너무
수고하셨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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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싸웠다.
수고하셨습니다.
뿅! 영상은 여기까지. 뿅! 초이의 다른 영상은 이쪽에서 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구독도 한 번씩 해주면 좋을 것 같아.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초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안녕!